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조금 주식 얘기는 아니고 뭐 환율 얘기도 아니고 그냥 경제 얘기긴 한데 조금 가벼운 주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경제 규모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GDP, 어느 나라가 경제력이 큰가, 그거 세계에서 1등이 어디 갔습니까? 너무 쉽죠? 미국이죠. 2등? 중국이죠. 근데 3등은 어딘지 아십니까? 이제 그 정도 되면 이제 모르시는 분도 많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매번 중국하고 미국 얘기만 하지만 3등, 4등이 있거든요. 3등, 4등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어디냐면 많이 아시겠지만 독일하고 일본입니다. 일본이 사실은 예전에는 2등이었잖아요. 그랬는데 중국하게 밀려가지고 한동안 3등이었거든요. 그랬는데 금년에 독일이 3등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런 뉴스가 IMF에서 있었는데 그 얘기 잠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쨌든 1등 미국, 2등 중국, 3등 이제 독일, 그 다음에 일본 4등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독일하고 일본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비슷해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예전에 그 2차 대전 사고치기도 했지만 뭐 나름대로 근면하고 애들이 좀 독하고 뭔가 하여간 둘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그 모든 경제력에서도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일본이 독일한테 이제 밀리게 된 이유를 한번 보시면은요. IMF 지금 전망 나온 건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2023년 명목 GDP 예상치가 독일은 달러 텀으로 4.43 trillion, 그러니까 4조 4천억 달러가 되는 거고요. 일본은 4.23 trillion이래요. 그러니까 살짝 역전된 거예요. 그래서 독일이 세계 경제 규모의 3위에 등극을 한다, 이런 얘기고요. 뭐 1위가 미국이고 2위가 중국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됐대요. 저게 흰색이 독일의 GDP고요. 파란색이 일본의 GDP예요. 그래서 2000년부터 나와 있는데 2000년에는 꽤 차이 났죠. 지금 5하고 2니까 오, 일본이 저번에 뭐 두 배도 넘었네요. 이랬는데 2000년이면 뭐 오래된 것도 아니잖아요. 불과 20년 전이잖아요. 근데 요렇게 갭이 줄어가지고 결국 올해 여기가 지금 요 교차되는 여기가요, 2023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건 예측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3등이 독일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일본이 이렇게 됐느냐? 일본 물론 GDP가 그동안 20년, 30년 동안 좀 많이 성장을 못한 것도 있지만 환율입니다.
엔 약세가 됐잖아요. 얼마나 약세가 됐냐면 지금 독일은 유로를 쓰잖아요. 그리고 일본은 옌을 쓰고, 그러니까 독일 유로가 일본 옌에 비해서 강해지면 달러로 환산해 보면 독일이 더 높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국 통화가 약세가 되면 달러로 표시된 GDP는 당연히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일본이 일본에서 경제 성장을 덜한 것도 있지만 환율이 이제 크게 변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유로 yen 있죠. 그러니까 1유로당 옌이 뭐 얼마냐 하는 게 유로니 지금 160이거든요. 근데 160이면 이게 진짜 굉장히 오랜만인 거고요. 뭐 아시다시피 또 달러 옌으로 보면 달러 옌은 30년으로 봐도 지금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유로와 옌이잖아요. 독일을 나눠주는 유로, 그 다음에 일본 거를 나눠주는 옌. 그런데 이게 그래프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차이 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2009년부터 하고 있는데 2009년에가 160이었거든요. 근데 이때부터 이렇게 내려갔던 게 이렇게 올라오니까 최근에 이제 달러로 표시된 일본의 GDP가 작아지게 된 거죠. 근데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좀 테크니컬한 거긴 해요. 그럼 yen 약세 이유는 제가 오늘 뭐 환율 얘기 같은 거 안 한다 그랬지만 잠깐 얘기해 보면 그냥 큰 그림으로 보면 최근에 움직였던 짧은 거 보지 말고요. 크게 보면 지금 독일하고 이제 미국 그리고 일본을 해보면 결국 monetary policy, 그러니까 금융에 관련된 그 정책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연준이나 ECB는 코로나 당시에 최저금리에서 지속적으로 금리 올렸잖아요. 미국은 5% 넘게 올렸잖아요. 올린 이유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해보겠다 이렇게 올렸는데 BOJ를 보면 아직도 뭐 stimulus mode, 이게 블룸버그가 이렇게 썼더라고요. Stimulus mode에 있다. 아직도 아 뭔가 부양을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BOJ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워낙 오랫동안 디플레이션이 있다 보니까 야 물가 상승을 지원을 해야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옌과 유로가 이렇게 차이가 난 이유는 monetary policy에서 차이가 났다. 크게 보면 이 이유가 맞다 이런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냥 그 환율의 변화만 갖고 얘기한다면 앞으로 환율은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다시 일본이 3등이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long-term으로 볼 때도 좀 그렇지 않다는 거거든요. 독일은 장기적인 성장이 굉장히 안정적일 거래요. 근데 일본은 정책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얼마 전에도 그 20년, 30년 동안 잃어버린 세대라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복구하는 대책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이건 작은 얘기지만 그 에너지 보조금도 준대요. 이거는 이제 일본도 인플레이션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민생에 도움을 준다고 하면서 임금 상승은 계속됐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관련된 감세도 하겠대요. 그래서 일본 정책을 보면 뭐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왔다 갔다 해요. 아, 이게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하는 거야? 인플레이션을 조장하려고 하는 거야? 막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크게 보면 일본이 정책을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너무 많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일관성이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차이가 있어서 앞으로 당분간 독일이 일본보다 위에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일본이 4등인데 조만간에 4등에서 5등으로도 밀릴지도 모른다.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다른 뉴스에요. 그때 4등은 누굴 것 같습니까? 인도입니다. 그래서 미국, 중국, 독일, 일본 이랬는데 이게 미국, 중국, 독일, 인도 이런 식으로 바뀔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참고로 1인당 국민소득은 독일은 53,000불이고요. 일본은 34,000불이에요. GDP가 거의 같은데 왜 1인당 국민소득이 이렇게 차이가 나냐면 너무 쉬운 거죠. 독일의 인구수가 일본의 인구수보다 작아요. 생각보다 일본이 인구가 많습니다. 일본은 1억 넘잖아요. 1억 2천인가 그러고 독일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 이거 환산해 보면 되겠는데 하여간 거기는 1억 명 안 돼요. 그래서 국민소득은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1인당 국민소득으로 보면 일본하고 우리하고 1인당 국민소득이 지금 거의 같습니다. 한국하고 일본이 지금 뭐 33등, 34등인가 그래갖고 하나 차이예요. 우리가 바로 코 밑에 있어요. 그래서 1인당 국민소득으로는 일본이 우리나라하고 가장 같고, 그 다음에 전체 GDP 수준으로는 독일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어떠셨습니까? 저는 독일하고 일본을 보면 뭔가 쟤네들은 좀 달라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건 뭐 쓸데없는 말이지만 지금 미국과 중국 얘기만 자꾸 하면서 미국이야 뭐 독보적으로 뭐든지 뭐 1등이지만 일본과 독일을 우리가 조금 underestimate, 그러니까 너무 과소평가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약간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독일과 일본도 자세히 봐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